안녕하세요. 방구석한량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재 운행 중인 차량인 그랜저IG 하이브리드의 연비를 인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선 연비 테스트는 세 가지로 나눠서 진행을 해봤는데, 제가 사업장에 출퇴근하면서 18회 정도 반복해서 계기판을 촬영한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성인 5명을 태우고 중거리 약 한 200km 정도를 주행한 후에 계기판에 찍힌 연비를 또 찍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주행거리가 누적된 700km 정도 주행된 그 연비까지 찍어봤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한 2km 남짓한 초단거리를 주행했을 때는 연비가 어떻게 찍히는지도 찍어봤네요. 연비 인증 후에는 이 하이브리드 차량의 연비 운전이라는 게 어떤 건지 제가 느낀 그대로 간단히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연비 인증부터 가볼까요? 먼저 출퇴근길 연비 측정 18회 동안 각각 계기판에 찍힌 연비입니다. 생각보다 편차가 조금 있긴 한데요. 고속이랑 시내 비율은 6대4 정도입니다. 4월 8일 출근길 연비 19.2, 4월 8일 퇴근길 연비 18.2, 4월 9일 출근길 연비 17.9, 4월 9일 퇴근길 연비 18.4, 4월 10일 출근길 연비 18.2, 4월 10일 퇴근길 연비 15.9. 조금 낮네. 4월 12일 출근길 연비 17.5, 4월 12일 퇴근길 연비 17.1, 4월 15일 출근길 연비 17.6, 4월 15일 퇴근길 연비 18, 4월 16일 출근길 연비 18.3, 4월 16일 퇴근길 연비 19, 오. 4월 17일 출근길 연비 18.9, 4월 17일 퇴근길 연비 18.3, 4월 18일 출근길 연비 18.5, 4월 18일 퇴근길 연비 18.4, 4월 19일 출근길 연비 18.6, 4월 19일 퇴근길 연비 17.7입니다.
네, 여기까지는 출퇴근길 연비 테스트였습니다. 이 다음으로는 왕복 200km의 중거리 연비 테스트입니다. 이때 제 차에는 성인 5명이 타고 있었고 고속과 시내 비율은 8대2 정도였습니다. 자, 그럼 과연 연비는? 네, 18이 찍혔네요. 아, 이 정도면은 훌륭하죠. 이때 괜히 제가 혼자 뿌듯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마지막으로 단거리를 탔을 때, 초단거리를 탔을 때 연비가 어떻게 나올까 같이 보시죠. 짠! 10.6. 호호, 이게 타보니까 그래도 한 10km 정도 이상 주행을 해줘야 연비가 괜찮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어떤 방식으로 측정이 돼서 계기판에 나타나는지까지는 저도 차알못이라서 모르겠습니다. 잘 아시는 형님 계시면은 댓글로 설명해 주시면 차렷자세로 숙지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700km 정도 누적 연비 계기판 영상을 보시죠. 짠! 보시면 약 700km를 16시간 40분 동안 주행한 결과 누적 연비는 17.6이라는 의미고요. 제 기준에서는 되게 괜찮네요. 공인 연비가 16.2인 거를 생각하면, 그리고 대형 차량인데도 경차 뺨치는 연비가 나오는 거 보면은 만족할 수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의 연비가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마무리로 제가 하이브리드 차량을 운행하면서 느낀 연비 운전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연비 운전이 뭔지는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 급가속, 급정거 하지 말고, 속도 붙고 나면은 관성을 이용한 관성주행 구간을 늘리고 등등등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론으로는 알아도 생각보다 자기 운전 습관이 몸에 박혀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원래 약간 밟는 스타일이었다 보니까 연비 운전하기가 아직까지는 좀 답답한 감이 있긴 한데, 결국에는 그냥 계기판에 전기 모드인 EV 모드가 언제 켜지는지 잘 보시고, 이 EV 모드가 최대한 자주 많이 켜지게 그냥 발끝에 세포에 온 정신을 집중하고 연비의 수치를 한 20점 만점으로 둔 다음에 운행 끝나고 찍힌 연비가 나의 외모 점수다, 이딴 식으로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서 운전을 하면 나름대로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연비 올리겠다고 민폐 운전은 하지 마시고요. 이 민폐 운전이랑 연비 운전은 한 끗 차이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laughs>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또 차량 운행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